한의서에 보면 심장의 진액이니 간의 진액이니 신장의 진액이니 하는 말들이 나옵니다. 심한 심장 이상에서 오는 땀이라고 심장의 진액이 메마를 때 나는 땀에 대한 설명에서 나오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쓰고 있는 약물이나 음식에 대입해보면 참 재밌습니다. 오장육부의 진액이 구분되는 것은 색깔이나 맛으로 결정됩니다. 짠맛이 있으면 주로 신장 쪽으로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붉은색이 있는 약들은 심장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심장 기능을 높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중 각종 종자유들이 짠맛이 좀 있고 대부분은 단미담담한 맛지만 다른 맛이 주도하지 않으면 짠맛이 주도하게 됩니다. 짠맛이 신장으로 혈액을 유도하기 때문에 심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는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자유들을 주로 식용유로도 쓰고 있으면서 오메가3보다 오메가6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콩기름이나 옥수수기름 등에는 월등히 많은 오메가6가 들어있으며 장을 윤활하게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신장에 혈액이 잘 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신장으로 혈액이 잘 가도록 한다는 것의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혈액순환의 주체인 심폐로 혈액이 좀 덜 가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약물이든지 그 성질을 입체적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장이 메말라 있으면서 변비가 심하면 이런 종자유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때 종자유를 쓰면 가스가 생기면서 변의를 느끼게 됩니다. 좀 많이 쓰면 설사가 나든지 할 것입니다. 콩이나 옥수수를 쓰면 가스가 차는 이유도 이게 결국 그런 기전을 발생시키는 과정이고, 옥수수는 가스 발생으로 유명하죠. 풀을 안 먹고 옥수수 사료를 먹는 소들이 엄청난 가스를 발생시킵니다. 그런데 제가 오메가3는 이런 가스를 줄인다고 말씀드렸지요. 오메가3는 심장을 활성화시키는 진액이라서 양기를 보충하는 약으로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말하자면 심장의 진액이 되는 셈입니다. 사실 오메가3도 몸에 필요하고 오메가6 필요한 물질입니다. 다만 적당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는데 최적의 비율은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이 1대4 정도 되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 비율이 1대 50 정도까지 될 정도로 균형이 깨어져 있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이 식용유나 그런 기름에 튀긴 스낵류를 너무 많이 먹고 있어서 균형이 많이 깨어진 상태입니다. 어떤 견해는 혈중 오메가6가 많아지는 과정에서 결국 콜레스테롤 흡수가 줄어드는 결과가 발생하는데 이게 치매나 인지장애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콩에 많은 대두스테롤이나 옥수수에 많은 베타사이토스테롤이 콜레스테롤과 같은 구조라서 경쟁적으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는데 콜레스테롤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곳이 뇌이고 뇌가 전체 콜레스테롤의 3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콜레스테롤은 뇌의 인지기능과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메가3도 인지기능을 높이는 약으로 유명한데 오메가3의 특징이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지 않고 중성지방만 낮추는 것만으로도 그런 효과가 나타날 수 있고 오메가3가 뇌의 신경세포막에 필요한 인지질을 보충하기 때문에 더욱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 못지않게 뇌신경세포나 모든 신경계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중성지방이라 보고 있습니다. 뇌신경세포의 시냅스 신경세포 간 접속 부위에서 신경전달 물질의 이동에 결정적인 방해를 중성지방이 하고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중성지방이 시냅스에서 뿌옇게 끼어 있으면서 신경전달 물질 이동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뇌의 신경세포막에서는 인지질 못지않게 콜레스테롤도 중요 구성 성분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지질 틈새마다 콜레스테롤이 끼어 있는 구조이고 구성 성분이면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신경전달 물질의 전달이 더 부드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중성지방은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아니고 세포막 외부에서 전달을 방해하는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신경세포막에서 신경전달 물질의 이동을 방해하는 것이 크게 두 가지 중성지방과 당분입니다. 중성지방과 당분은 결국 탄수화물에서 기원한 물질이고 같은 성격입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혈중 오메가6도 낮추고 필요한 콜레스테롤 섭취를 충분히 해주면 치매에도 굉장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콜레스테롤보다 훨씬 나쁜 게 중성지방이고 식물성 기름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